지금은 좀 힘들어서 좀 여기서 이렇게.
선수 여러분의 기아 타이거즈의 제12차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시구는 봉산중학교 2학년 손여진 학생이, 시타는 신용중학교 1학년 최건 학생과 광주 효덕초등학교 4학년 이한결 어린이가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 학생의 멋진 시구와 시타를 기대하겠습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멋진 시구와 시타 고맙습니다.
잘 던졌네요.
1회 초 수비에 들어갈 기아 타이거즈 포지션입니다. 포수 박동원, 1루수 황대희, 2루수 김선빈, 3루수 류지혁.
자, 오늘 경기 시작에 앞서 특별한 또 시구와 시타 행사가 진행이 됩니다. 우리 광주 지역의 유소년 야구 유망주들 세 분을 모시게 됐는데요.
네.
자, 한 분이 공을 던지게 되고 또 이 두 분이 좌우 타석에서 동시에 타격을 하는, 자, 좀 특이한 시구와 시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시구에는 봉산중학교 2학년 손여진 양, 그리고 시타에는 신용중학교 1학년의 최건군, 또 광주 효덕초등학교 4학년의 이한결 군 함께 시구와 시타를 진행해 줍니다.
야, 좀 드문 시구 시타인데요.
네.
양쪽에서 이렇게 시타를 하는 경우는 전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프로에서 저렇게 동시에 치면은 혼란이 좀 많겠죠? <laughs> 오!
<laughs> 와,
유망주 맞네요.
대단한 피칭 폼에 구위도 좋고요.
그렇습니다. 자, 양현종 선수에게 박수를 받았던 자, 손여진 양의 시투, 그리고 이한결 최건군의 시타가 동시에 진행이 됐습니다. 와,
제대로 채서 뿌리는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제 여자 국가대표도 있고 뭐 여자 야구들도 많이 이제 점점 많아지거든요.
네네.
근데 실업팀이나 이런 게 고등학교 팀 전혀 없기 때문에 그런 좀 아쉬움은 있습니다.
맞습니다.